안녕하세요. 저는 수상한협동조합에서 이사장을 맡고 있는 김명환이라고 합니다. 저희 수상한협동조합은 다양한 문화기획 활동, 그리고 행사 기획이랑 대행, 전시 같은 것도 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사회 문제를 이제 문화예술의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는 활동들도 하고 있고요. 그런 활동들의 일환으로 지역 예술인 커뮤니티, 그리고 지역 주민 커뮤니티 등을 촉진할 수 있는 활동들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울쌤에서 일할 때는 이게 아무래도 이제 행정기관 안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뭔가 자유도가 약간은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어울쌤에서 활동을 하고 있던 그 친구들을 한데 모아서 문화예술 단체를 만들었고, 그러다가 이제 그렇게 활동을 한 1년, 2년 정도 하다가 좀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 먹고 살아야지 하면서 고민을 했던 게 이제 협동조합이었고, 그때 협동조합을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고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수상한 스테이지라고 하는 오픈 마이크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오픈 마이크라고 하면은 보통은 음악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나오기는 하세요. 근데 저희가 꼭 음악만 해야 되는 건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뭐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라던가 아니면은 퍼포먼스나 시낭송이나 뭐 따로 장르에 국한을 두고 있진 않아요. 우선은 그 수상한 스테이지의 취지 자체가 다양한 인디 뮤지션 분들 그리고 다양한 예술인 분들이 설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욕구가 있어요. 일단은 그런 동기부여가 가장 큰 것 같고요. 수상한 스테이지 말고 저희가 예술인 모임도 월마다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역에서 활동하는 그냥 예술인 분들이랑 굳이 어떤 정해진 형태의 뭐 모임이 아니더라도 오며 가며 이렇게 부딪히고는 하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분들이 가져가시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 공간이 주는 분위기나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에 와가지고 작업을 하면서 그 좀 얻어갈 수 있는 영감적인 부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뭐 딱딱하게 이런 것만 하고 있진 않거든요. 그냥 같이 모여서 뭐 술도 마시고 뭐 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재미도 좀 많이 얻어가고 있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정 기준이라고 한다면은 저희는 자작곡 음악 장르의 경우에는 자작곡 비율을 그래도 50% 이상은 가지고 계신 분을 선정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30분 이상 공연이 가능한 팀으로 선정을 하고 있고, 최대한 많은 팀들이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목적이 있어서 한 팀이 연속으로 신청을 하거나 이런 거는 지양하고 있습니다. 만족도는 어마어마하죠. 저희가 공연을 제공하는 것도 제공하는 건데 뮤지션분들이랑 이후에 계속 무언가를 같이 만들어 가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도들 중에 하나로 저희는 관계를 만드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공연이 끝나면은 그날 참여해 주셨던 뮤지션분들을 무대 앞으로 모시고 사진을 찍어서 사인을 해서 저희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해요.
이게 약간 고정 루틴화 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고도 좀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 사인을 한다는 그 <laughs> 경험이 어쩌면은 그냥 사소한 경험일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그래서 나 이거 사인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부끄러워 하시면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금천구가 가지고 있는 지역적인 특성이 일자리가 좀 많고 그리고 주거비가 조금 저렴하다라는 특징이 있어서 외부에서 이제 일을 하러 많이들 오시거든요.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관계가 끊겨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일 때문에 취업해가지고 왔는데 친구가 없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사실 제일 대상이죠. 오시면은 저희는 이제 참여하신 분들끼리 관계를 만들어주는 활동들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기타 모임도 하고 독서 모임도 하고 지금 여러 가지 모임들을 하고 있지만 뭔가 그런 컨텐츠 중심이 아니라 그 자리를 통해서 나의 친구를 만들어가는 과정, 그 과정을 참여할 수 있는 분이라면은 뭐 누구든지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무용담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퍼포먼스를 하시는 분이 한 분 오셨어요. 무용담이 뭔가 이제 그 뭐 용맹함을 드러내는 그런 무용담이 아니라 없을 무에 이제 쓸용, 그래서 쓸모없는 이야기라고 하는 거를 이제 타이틀로 해가지고 공연을 진행을 하셨는데 저글링을 하시는 거예요. 저글링을 하시고 단순히 저글링을 하는 게 아니라 관객들을 무대로 불러내서 같이 이제 저글링을 하는, 근데 상상이 잘 안 되시지 않으세요? 저는 그걸 보고 약간 그 모던 타임즈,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가 생각나기도 했고, 그 과정이 너무 인상이 깊었어요. 관객을 무대로 초대하는 과정, 그리고 자신의 의도대로 이것들 저글링을 수행해가는 과정, 그리고 그 전체적인 그림이 저는 뭔가 시사하는 바가 분명히 있고 저한테도 좀 와닿는 게 많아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금천구가 이주민 비율이 되게 높아요. 이주민 비율도 높고, 그게 일자리 때문에 올라오신 내국인인데 이주해온 이주민 분들 많은데, 중국 동포들 그리고 뭐 중국 동포 외에 다른 이제 국적을 가지신 분들도 되게 많이 이주를 해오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이거든요. 근데 어떤 문화 차이나 생활 양식의 차이로 인해서 생겨나는 문제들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좀 혐오하는 시선들이 많을 수 있잖아요. 특히나 요즘 인터넷이나 커뮤니티 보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야기할 수 있는 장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혐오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이들이 지역 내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뭔가 그 이야기를 전달을 해주거나 스킬을 공유해주거나 이런 강사로 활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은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그들이 바라보는 그 우리에 대한 시선들이 조금 맞춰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지금 커뮤니티에 저희가 좀 많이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모였을 때 이루어지는 시너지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단계적으로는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이 골목이 한번 좀 뒤집어졌으면 좋겠다. 문화예술을 바탕으로. 그래서 축제가 됐던 아니면 야시장이 됐던 아니면은 어떤 단기적인 프로젝트가 됐던 전시가 됐던 이런 것들이 이 골목 안에서 조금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 이것들을 통해서 지역 주민분들이 즐거워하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하면은 뭐 차 없는 거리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은 문화 특구가 될 수도 있고 <laughs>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지금 골목에서 무엇을 할까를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갈등에 대한 부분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갈등이 어디에서 오느냐를 좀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경계에서 오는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는 어떤 그 경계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배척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저는 이러한 인식들이 점진적으로 변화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 사회가 나랑 다른 것들을 계속 배척하니까 그것들을 변화를 주고자 하는 활동들을 앞으로도 이제 계속 지속을 할 생각이고요. 그것들을 어떤 문제의식에서만 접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련되고 재미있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웃고 돌아가지만 돌아가서 생각이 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